안녕하세요, 금지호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것은요. 아, 바로 제가 만든 또 레고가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뿅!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좀 예쁘고요. 이것도 예쁘고, 여기 문 좀 열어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있고, 뭐 여기 뭔가 샤워실 같은데 얘들아 뭔가 불이 자기 막 겹칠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뭐 어쨌든 자, 이제 또 다른 것도 보여. 어? 아, 잠깐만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 제가 갔다 올게요. 아, 베개야, 무슨 일이야?
저리 놀아주세요. 살려주세요. 뽀뽀해주세요. 뽀뽀해주세요.
아, 저리 가요! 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우리 베개가 또 인기 스타가 달려가나 봐요.
이불.
뭐야?
이불, 이불. 노란 이불. 우리 노란 이불. 안 놀아주면 나무 이불 공 이불.
안 돼. 놀아줄 수 없고. 이불?
아, 놀아줘, 공 이불. 안 그러면 베개가 공격해본다.
싫어.
아, 그럼 공격당하기 쉽다고? 그럼 공격 잘 당해.
아, 그래. 대신 네가 공격을 잘 당하지만.
그럴 리가 없겠지만 어쨌든 안녕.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 거짓말인 줄 알았지, 지훈아. 근데 그거 거짓말 아닌데 진실인데. 내가 가장 예상해봤거든. 내가 맨날 오늘 안 놀아주고 맨날 짜증나게 해가지고 우리가 너를 위한 깜짝 선물을 이렇게 해주려고 여기까지 온 거거든.
아, 그렇구나. 아, 근데 얘들아, 잠깐만. 우리 추억 있잖아. 예쁜 추억 있잖아. 어? 예쁜 추억 있잖아.
예쁜 추억이 무슨 예쁜 추억이밖에 안 끙끙. 잠깐만.
아니, 무슨 소리야?
우리랑 얼마나 행복하고 잘 했는데.
뭔 소리야? 네가 자꾸 우리를 아프게 네 머리가 이렇게 이렇게 콜콜하면서 자잖아. 그렇게 못했다. 내 몸이 얼마나 아픈지도 모르고 나는 행복하고 우리가 그래도 나는 그런 마음도 모르니까 난 너무 진짜 자꾸만 괴롭히고 우리를 맨날 괴롭히고 우리 사라지게 하려고 하니 너 같은 신한테는 무조건 신들이 무조건 나한테 벌이 내릴 거니까 나도 신처럼 나한테 아마 벌이 내려버릴 건데 어때? 아주 재밌지 않아? 그러면 나도 사라지고 우리끼리 아주 신나게 아주 네가 이제 사라지고 우리끼리 이제 혼자 되고 되게 행복하게 되고 그리고 우리 내가 날 우리가 싫어하는 행동도 안 느끼고 엄청나게 좋지 않을까? 안 그래, 지우야?
그건 좀 아니라고 봐, 베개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 안 하면 화가 날 수도 있거든. 나 겁나. 대박아. <laughs> 나 공격할게.
아파요.
싫어.
안 살려준다면 나는 몸도 망가지고요. 게다가 나는 좋아하는 저도 사라지게 돼요. 그러니까 정말 사슬이 때리고 그리고 우리 집이 되고 다음에는 혹시 아프지 말고 우리 싫어하는 행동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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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줬으면 좋겠는데 혹시 그렇게 해줄 수 있다면 정말 감사할 텐데 어떻게 할 거예요?
당연히 그렇게 안 할 건데?
당연히 맞는 거지.
어쨌든 여러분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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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어?
아니, 큰일 났죠. 어느 좀 이러지 마.